와, 어, 와, 파래가.
이제 다섯 번째야, 마지막이야. 자네,
<laughs> 정말, 이거는 정말 저기, 어, 아니, 내가 보니까 이거 그 식당에서 쓰는 분량 아니야?
아니, 한, 한꺼번에 싹 해버려, 한 대야.
<laughs>
그 가정집에서 누가 이렇게 한 대씩 하냐. 나나 댕겨지. <laughs> 나는 있잖아.
그니까, 와,
무 넣고 이렇게 해놓으면 엄청 맛있더라고, 나는.
음, 와, 그니까,
이렇게 다섯 번 정도 이렇게 팍팍 치대갖고 빨래빨래 이렇게 씻어주면 돼요.
음, 음,
이게 지금 이거 쓸 거야?
네,
음. 자, 준비가 돼가고 있어요. 파래?
음, 파래 무침.
파래 무침. 조금 전 나보다 달라지. 무를 꼭 짜서 넣고 있어요.
네,
설탕? 마늘하고
마늘하고 그 대파, 어, 대파.
대파? 아, 요거는 청양고추 안 들어가?
네, 자, 고추는 자기 맵다며.
그러니까 청양고추는 안 들어가. 음,
그거 고추는 꼭 안 넣어도 돼요. 그리고 우리 멸치 액젓, 까나리 액젓 대신에 멸치 액젓,
음, 음.
음, 한 많이 많이니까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양이 워낙 많으니까
그리고 식초, 음, 이 정도 해가지고 어, 넣으면 될 것 같고요.
식초, 식초 많이 잘해. 음,
그다음에 설탕,
설탕. 음,
설탕도 자기자를,
양이 많으니까 설탕이 내야겠다.
음,
된 거 아니야?
네, 네, 이 정도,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그렇다. 음, 됐어?
이 정도 넣고, 네. 저희는 그냥 어, 깨소금도 살짝 넣어가지고 하면은 고소하니 더 맛있어요.
깨소금도, 음, 그럼 깨소금, 깨소금이 들어가야 돼.
네.
자, 맛있게 비비고 있어요.
음,
음, 잘 만들어지고 있네요.
음, 파래 향이 너무 좋다.
그래요?
어, <laughs> 음, 파래가 어디에 좋은지 알아?
<laughs> 몰라.
어, 파래가. 네.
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어요. 두 통밖에 안 나왔어요. 어, 한참 먹겠어요. 저만 먹으니까.